1분 뿌리정보 진주정씨 시조와 성씨 조형물 편입니다. 진주정씨 시조는 정예입니다. 득관한 정예는 고려통합 벽상 삼한공신 문화시중 평장사를 지냈습니다. 여러 국난으로 시조 이래 누대를 실전하여 고려 문종 때 대제학 정시양을 1세조로 하고 7세조 고려 진양부원군 문영공 정수를 중시조로 하는 예파와 시조를 달리하는 호장 정자우, 첨정 정중공, 대사헌 정온, 어사 정택, 첨추 정장, 지후 정신, 판내부사 정안교 등 7파와 함께 진주 팔정이라 합니다. 진주정씨 조형물의 작품 이름은 충효의 상입니다. 이 작품은 충효사상을 주제로 제작한 작품으로서 전체적인 작품의 특징은 두 사람이 비문을 끌어안고 떠받드는 형상이죠. 곡선과 직선, 원형과 삼각형의 접목, 심메트리에 의한 표제로 구성하였습니다. 부드러운 곡선은 효도와 효성을 뜻하고 직선적인 형태는 충성과 절개, 신의를 상징합니다. 조각가 윤여완의 작품으로 조형물 번호는 8번입니다. 뿌리공원 C구역과 2번 구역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진주정씨 문중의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문중의 유래와 조형물 해설은 한국인의 성씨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